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뭐 찍었고? <laughs> 피디님, 어?
네, 선생님.
할비야, 응.
2025년 1월이 1월 을사년 들어간다고 한지도 엊그제 같은데 벌써 4월달 다 지났습니다.
아이고, 그러게.
4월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부터 이제 5월 1일이죠.
아유,
이제 가정의 날입니다.
가정에 충실히 해라.
예. 현재 너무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너무 재밌는 것도 없고 너무 어수선하고 사회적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바람 피지 마고. 의욕이 없다. 의욕 상실된다.
예, 선생님 말씀대로 정말 의욕이 없는 그러한 지금 시간들이 자꾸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유, 있어봐라.
자, 그래서 가정의 달을 맞이하고 해서 자, 좀 사람들한테 좀 희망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 하다가 항상 식상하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자, 5월 이제 5월 들어갔으니까 중반기입니다, 이제 선생님.
<laughs> 먹고. 아이고, 벌시러.
자, 2025년 을사년 중반기 좀 재물도 좀 들고 가정도 좀 잘 풀리고 뭔가 사업 승진에 사업이나 하는 일들 그리고 직장이나 이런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 좀 희망적인 분들 대박이 나는 분들 그러한 분들이 있으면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하. 어휴, 아이고, 할아버지요. 앉아서 다 천리보고 구말리 내다보시는 신령님요. 내다보시고 우리 현재 대한민국 국민 만 백성들이 다 힘들어요. 저놈의 이재명이 때문에 이 어수선하고 뒤집 납사인 돼갖고 막 3단 돌리 3단 2단 3단 돌리차기 해가지고 학대를 치입니까 싶다. 2단 옆차기로 조집을까 싶는데 내가 참는다이 재명아이. 그라고 그래서 갖고 또 공기 전환을 한번 시켜줄게. 그 뭐시라고 재물 제방 대박 나는 거 좋은 행제? 어허, 오야 한번 보자이. <laughs> 나무 어허, 일심봉창이라. 아이고, 예. 아이고 예. 네. 그래요.
헤헤. 그래요. 어허. 아무쪼록 한가 세상이 정치가 미치가 돌아가이. 이놈의 자꾸 정치가만 찍고 이래 샀는데요. 그래, 우리 또 개개인 또 이래 보면 사주의 운명, 재수, 횡재 이런 굶주림에서 또 해탈하고 그런 것도 의미 있는 이런 또 점사로 가야 안 되겠나? 어? 그래갖고 오, 아이고, 어허이 보자. 그리여 빛이 나고 그래도 오늘 모리고 내일 모리는 게 인간 아이가. 신은 알고 있지? 내 가르쳐 줄게. 오, 아이고야. 아무리 을사년이라 해도 25년이라 해도 뭐 삼재하고 그라고 뭐 그런 거 삼재라고 다 나쁜 게 아니다. 그라고 집안에 보면은 조상의 흐름에서 다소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거의 99%는 횡재도 하고 아주 이런 좋은 운을 맞이해서 행운의 이런 뭔가의 절실한 기회가 들어올 수 있는 이런 분을 몇몇 분 한번 세리 고마 때려줄게. 둘러볼게. <laughs> 20대 고개에 한번 둘러보자. 아이고 세 분이 나온다. 20대에는 세 분이 딱 나오는데요. 오, 아이고 아이고 야야 22세야. 응? 22세 원숭이째. 원숭이하고 23세 양띠는 안 좋다가도 <laughs> 나가 볼 때는 기인에서 그리고 주위의 인간의 가족사회나 타인에서 어려운 것들이 좀 풀려나간다. 우리 양띠 같은 경우 원숭이는 내 마음에 좀 남한테 베풀어라. 베풀고 나면은 그만한 두 배의 가치가 들어온다. 하여튼 요렇게 들어온다. 22세하고 23세하고 저는 볼 때는 갸타이 좋테이. 헤이 나무 아이고 예. 네 28세야. 그러고 27세 토끼 있자. 이는 삼재라도요. 이 사람은 복삼재다. 어? 그래갖고 아무리 뭐 이 삼재라 하면 다 나쁘고 절명이고 말명이 들고 안 좋은 거 이렇게 샀는데요. 27세 이 사람은 올해는 이동수의 이장이나 변동으로 해갖고 뭔가의 좋은 결실을 맺든지 좋은 횡재가 들고 어떠한 이런 새로운 전환의 새로운 토전의 동토에 가가지고 변화가 들어와가지고 내가 힐링이 되고 업이 돼가지고 조금 확장, 정축, 개축, 이리 번창 이게 들어온다. 27세 토끼는 그렇게 들어와요. 20대에는 이 세 분이 참 좋네요. 27세 명심해라. 좋은 재수 받은 분은 내한테 콜 해라이. 그러고요. 그 다음에 30대에 <laughs> 또 한번 들려볼게. 회의 나무 신봉장이라. <laughs> 오, 아이고. 30, 3세 닭띠야. 33세 닭띠하고 오, 38에 용띠. 용띠는 올해는 조금 더 작은 집에서 큰 집으로 이사를 가고, 쉽게 말하면은 부모의 덕이나 이런 공덕, 이런 말하자면 집안의 유산, 재산, 부모의 덕을 보겠다. 어이? 덕을 봐가지고 뭔가에 내가 조금 더 큰 데로, 넓은 데로, 이런 데로 뭔가를 사업을 해도 소기업에서 대기업으로, 뭐 모텔에서 여관으로, 여관에서 호텔로 이렇게 그 변화가 큰 데로 이렇게 뭔가가 확장을 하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조금 도움이 들어와가지고 좀 재밌겠다. 재밌겠다, 좋겠다. 그래서 이분들 명심하고 단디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세요. 아주 좋아요. 그러고 또 한번 들려볼게. 헤이. 오, 아이고 아이고 예. 40대들아 단디 들어봐라. 들러볼게. 헤이. 아이고 40대는 무시 한 분밖에 안 들어오노. 무시 우예대파이고 이거 49개 얘는. 헤이 보자. 아이고 머리야, 이 40대 고개 청춘들 좀 머리가 많이 아프다. 응? 자린고비가 많겠다. 그래서요. 아이고야. 40에 이 40에 40에 7에 여 양띠야도 괜찮고, 대체적으로 양띠 아들이 괜찮네. 47에도 여도 삼재인데도 괜찮다 고마. 무시 양띠하고 원숭이들하고 좀 괜찮대. 올해가 닭띠하고 응? 괜찮다. 행제가 들고 쉽게 말하면 복권 한번 사봐라 고마. 예를 들어 막 500짜리 하나가 고마 막 몇만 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걸리는 거 있지. 행제하는 거. 그런 거 들어있다 안 카나? 응? 그런 게 있고요. 그래갖고 47세도 양띠인데 삼재라도 괜찮다. 괜찮고. 50에 용띠 있잖아. 50에 용띠. 이런 이분도 나가볼 때는 조금 가택이 기울었던 가택들도 쉽게 말하면은 기둥이 약했던 기둥들도 나가볼 때는 탄탄해진다. 다시 기울었던 가택이 잡아진다. 뭔가가 형성이 이루어지고 공동체에 이런 거에 가족의 공동체나 이런 부분들에서 예를 들어 이별했던 사람 다시 합친다는 게 들어오고, 쉽게 말하면은 난만 눈먼 이런 뭐라카노 짝대기 짓고 나갔던 돈이 다시 돈 들어오는 거 있지? 그런 거 집 나갔던 개가 돌아온다. 이런 형국이다. 좋은 소식이 들어오겠다. 야, 50아 용띠야이. 잘 들으라이. 그렇게요. 들어와요. 그러고요 또 볼게. 나무 신봉철. 에? 아이고야. <laughs> 그러고 50 너희, 50 <laughs> 너희가 티노노 50 너희야 쥐띠야. 요도 이래 보이기는 뭐시 행재수도 문서도 들고 미 반짝이 재수도 들고. 아이고, 이 쥐띠 올해는 대체적으로 양띠 원싱이하고 딱띠하고 쥐띠하고 뭐시 괜찮다. 괜찮고 대체적으로 꼭 나이를 떠나서도 그 띠에 좀 해당되면 이런 국물도 좀 튕기겠고 그런 게 있고 54고개도 모르겠어. 올 가을 여름 지금 이제 봄 아이가 봄 여름 가을 모르겠어. 이때 저쯤에도 뭔가 또 해결될 일이 있겠고 집안에 이런 문서 정리 뭔가 이런 것도 들어오겠고 이런 게 있겠다. 그런 게 있어갖고 단디해라이. 단디하고 아이고 나물신봉쟁이라. 그러고 50 아까 4세 52세 범띠. 근데 52세 범띠는 범띠도 이분도 나가볼 때는 지금은 상반기요, 하반기, 중반기, 중반기.
중반기입니다.
범띠도 이분도 중반기 하반기쯤에 되면은 먹구름이 그친다. 그러고 집안에 이런 좀 경사스러우면 경사스러운 기고 뭔가 정리가 되면 정리가 되는 기고 모르겠어요. 이 사람 자손의 52세 범띠 54세 쥐띠는 뭔가에 이래 보면 행운이 들겠고 생각지도 않은 이런 돌발상 뭔가가 기적 이런 뭐 좀 행재 하여튼 모르겠어. 이런 건수가 되겠다. 50 하고 범띠하고 쥐띠하고 호헤이. 그 다음에 이 희한하네. 올해는 덜 삼재에 삼재들이 그래도 이 돼지 때 55세 돼지 있지. 니도 말 사람 구슬 몸 조심해라. 니도 돼지도. 에이? 근데 요도 그렇고 삼재가 대체적으로 그렇네. 그렇게 들어오고 그러고요. 아이고야 나물신봉청 아이고 할비요. 그러고요. 대체적으로 나가볼 때 띠별로도 하지만 그 속에 또 띠 속에 꼭 나이만 또 이렇게 지정했다고 다 그런 게 아니고 그 띠 속에도 나이는 안 불러도 조금 참고해 주세요. 좋은 분도 아마 조상의 흐름에 따라서 좋을 거예요. 좋을 거예요. 그러고요. 아이고. 헤헤. 나물신봉쟁이라.
희한하네, 이 희한하네. 67세, 61세 뱀띠는 안 좋다. 그러고 허허 63세야. 희한하네. 63세 토끼 요도 이것도 삼재인데 다들 이래 보니까 금전 쪽으로, 돈 쪽으로, 문서 쪽으로. 어이, 65세 소띠 니도 안 좋네. 조심해라. 조심하고. 그래요. 63세 토끼도 삼재인데도 이 사람도 뭔가가 비켜나가겠고 큰 풍파도 작게 막아가고 작은 것도 안 되게 뭔가 막아가겠다. 이런 게 들어오고, 쉽게 말하면 내가 큰 우환을 당할 거를 안 당한다. 봉변을 덜 당한다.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도 얼마나 좋은 기고. 그런 것도 지금 들어오거든. 막 짬뽕으로 쎄리 고마마 행제뿐만 아니고 안 좋은 것도 쎄리 다 이야기해 줄게. 단디 알아들으라이. 그라고요. 허히. 나무야 일심봉청. 헤헤. 70세 여 원싱이, 70세 원싱이도 여도 집안의 이름 보면 자식 간에 부모 간에 부모 자식 간에 이거 정리 이거 참말 잘해라. 잘못하면 아이고 씨 머리까지 뜯고 싸움 나고 풍파나고 돈 내놔라 지기니 살리니 이런 풍파가 들겠다. 70세의 원숭이 집안에는 자식 간에 상호 간에 손자 간에 며느리 간에 뭔가가 쟁탈이 일나겠다. 이 전쟁이 터지겠다. 그래서 구슬 발 요런 거 돈도 들면서도 돈도 깨지고 나가고 요런 게 들어오네. 원숭이는 이 79개는 그래요. 어이 나무 허예 그래요. 휘. 그라고 어허 73세야 뱀띠야. 73세 뱀띠하고 오 아이고 이거 76세 범띠 조심해라. 그러고 77세 소띠. 오 여기는 뭔가가 더 완강하고 쉽게 말하면은 태풍이 불어오면은 그 태풍에 안 날리가도록 뭔가가 철두철미하게 방벽을 치고 뭔가가 모든 게 큰 풍파가 와도 다 이거를 갖다가 이겨나가고 헤쳐나간다. 뭔가가 강하다. 조상의 기운이 많이 받았다. 이 자손은 그런 게 들어오는데 소띠는 뭔가 완경하다. 대처, 대비 이런 것들이 완강해서 뭔가가 나의 꿈을 펼치고 나만의 행재 재수 뭐 이런 것들이 환호하고 이런 것들이 들어오고 좋다. 모르겠다. 그래 들어온데 소띠야. 77세는 그렇네. 그라고 호호 78에 쥐띠도 괜찮네. 70. 아이고야 젊은 세대들이 <laughs> 좋은 분이 많아야 되는데 그래도 아버지 어머니들이 좋아야지. 우리 장손들 자손들이 안 좋나? 부모들이 잘 돼야지. 78세 쥐띠분 이분도요. 아이고 뭐 모르겠다. 밑에 자손한테서 손자들이 손지들한테서 뭔가가 이렇게 좋은 소식도 들려오겠고 집안에 이런 말하면 길신이 돕는다 이래 해가지고 횡재 이런 것들도 들어와가 있고 집안에도 이래 보면 뭔가가 흐름들이 다소 막 다른 데 큰 데 비하면은 참 괜찮다, 양호하다. 쥐띠야도 그런 게 들어오는데 마지막 라스트 89개에 <laughs> 또 들어온대. 80에는 누구 오, 아휴, 예. 나무신봉창이라. 80, 희한하네. 87에 이분도 참말로. 여는 조금 고개 고비가 아픔 힘듦이 있었더라면은 먹구름이 물러가고 맑은 뭉게구름이 들어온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보면은 큰 이런 이렇게 내가 힘들었던 아팠던 것들이 87고개 이분 토끼 여도 삼재지만은 서서히 아팠던 게 회복이 된다. 건강이 힘이 들었다 아픔이 있다면 수술한 게 쉽게 말하면 잘 돼가 다시 있잖아요. 건강하게 회복되는 요런 거 건강 쪽으로 하고 그러고 건강이 있어야 돈도 있고 행복 있고 모든 게 다 있다 이거. 일단은 87세도 토끼지만은 삼재라 해도요. 뭐 이분도 나가볼 때 나름대로 괜찮네. 죽다가 삶의 이런 어떤 경계선에 서서도 다시 살아나는 형국. 다시 봄이 오면 꽃이 피는 형국. 얼었던 땅이 녹는 형국. 그렇게 들어와요. 87세 예, 이분은. 그래서 아주 대체적으로 괜찮다. 그러고 90세 장수. 쥐띠 이분도 그래요. 더 장수하겠다. 더 장수하고. 아이고 우리 같은 일은 대보살 대보살 되라 하는 사주팔자다. 그래갖고 이 90세 쥐띠분도 나가볼 때는 장수로 뭔가의 이런 지만의 자기만의 혼자 개인의 이름 보면 <laughs> 좋은 이런 행재가 그리고 뭔가의 흐름들이 다소 나쁘지는 않고 조금 웃음 함박꽃이 많이 피고 좀 경사 좋은 일이 웃을 일이 많네요. 그래서 그러면 됐지. 그 무엇이라고 뭐 무엇이 또 필요하노? 그래서 오늘은 요까이. 그러고 띠분들 중에도 또 이렇게 나이는 안 들어갔지만 그 띠 속에 또 포함이 되면 그분들도 조상의 집안의 길따금 흐름에 따라서 또 조화가 있으니까네. 그래도 너무 실망하지 말고 또 힘내갖고 우리 모두 이렇게 단합해서 좋은 생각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면은 모두 노력한 만큼 결과가 올 것으로 저는 봐요. 그래서 대가가 분명히 옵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상 중반기 하반기 모두 모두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